네, 오늘도 우리 금요가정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지체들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정에 임재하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주님의 강하신 팔과 주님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셔서 오늘 예배한 우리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부으시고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이곳에 임재하셔서 주님의 뜻을 알려주시고 은혜를 부으시고 우리 기도에 응답하셔서 오늘 이 모임이 우리의 예배가 아버지 우리가 회복되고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아버지 기도에 응답을 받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clears throat> 오늘은 신약성경 로마서 12장 2절 우리 한 절만 보겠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 로마서 12장 2절 신약성경 256면 256면 신약성경 로마서 12장 2절 말씀 찾으셨죠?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아멘. 오늘 금요가정기도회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기도의 종들을 축복합니다. 지난 주일날 우리 대전시가 새 거리두기를 발표했습니다. 7월 27일부터 8월 8일까지 2주간 기존 3단계에서 4단계로 격상이 되었어요. 이로 인해 우리 교회는 2주간 모든 예배를 비대면 온라인 예배로 드리기로 결정을 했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드려지는 금요 가정기도회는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 우리가 예배당에 모이지 못할 때, 즉 우리는 흩어진 곳에서도 예배자로 살아야 되죠. 아멘이십니까? 바로 그 출발이, 그 시작이 우리의 가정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즉 우리 가정에서부터 우리는 예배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때 우리를 통해 우리 가정에 살고, 우리 가정에 살면 우리 주변의 모든 이웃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 가정에 임재하신 주님 믿으시고요, 예배하는 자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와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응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사람 82번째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지금 여러분, 우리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뜻과 맞지 않는다면, 다르다면 그것만큼 잘못된 일은 없죠. 마치 우리가 화살을 쏠 때 잘못 조준된 화살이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과녁판에서 멀어지듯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인생은 열심히 살면 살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지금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지금 내 삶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지 맞지 않는지를 늘 점검하며 살피는 거예요. 이것이 선행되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절대로 형통할 수가 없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를 향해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바울 시대나 지금이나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세상을 본받는 사람이에요. 세상의 유행을 따르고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목적을 따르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고, 또 두 번째 종류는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사는 인생이에요. 이 두 인생 중 누가 형통할 수 있을까요? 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요? 당연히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사는 인생이죠. 그럼 지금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을 하고 답을 해보세요. 나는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고 있나? 하루 24시간 매일 매 순간 모든 상황 속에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가? 아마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아, 그렇지 못해요 라고 대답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당연합니다. 왜냐? 우리는 연약하고 무지해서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기 어려워요. 그런 능력이 우리에겐 없어요. 그저 눈앞에 닥친 상황과 환경에 따라 살기 위해도 버겁고 힘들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무지하고 연약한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의 영인 성령께서 지금 우리 안에 살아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선포한 거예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여기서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 마음의 갱신, 마음이 다시 태어났음을 의미합니다. 즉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는 죄사함 받고요, 의롭다 여김을 받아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의 은혜를 경험해요.
중요해요. 죄사함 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고 다시 태어나는 거듭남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이게 구원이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그 유명한 말씀을 선포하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누구든지 주님을 믿는 자는 새 것이 돼요. 주 안에서 다시 새롭게 태어납니다. 바로 이때 우리의 마음 역시 새로워지는 거예요. 더 나아가 새로워진 우리의 마음에 주님의 영의 성령께서 임하심으로 그때부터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능력이 생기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도록 매 순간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지는 새롭게 함으로라는 뜻 역시 한 번 새로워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매일 매 순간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변화되는 것을 말해요. 늘 우리는 그러므로 매 순간 날마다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을 따라 새로워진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결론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과 매 순간 통행하는 거예요. 매 순간 성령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도록 지혜를 주시도록 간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령님도 우리 안에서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도록 중보하신다고 하잖아요. 그것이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사는 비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은 이미 주 안에서 새로워졌음을 믿으시고 매 순간 이 세상의 풍조가 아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아내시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복되고 형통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축복하고 말씀 마치겠어요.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갑시다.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갑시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에 우리 말씀 붙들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부터 매 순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이미 우리 안에 우리 마음이 새롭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주님께서 거하심으로, 주님의 영의 성령께서 거하심으로 날마다 우리를 아버지 분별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내 삶이 세상을 따르는 헛된 삶이 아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되고 형통한 삶이 되도록 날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순종을 다짐하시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사랑하는 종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날마다 매순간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분별하여 나의 삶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성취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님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강한 팔로 붙드시고 인도하셔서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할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소서. 말씀이 생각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내 몸을 쳐서 복종함으로 저희가 더 이상 세상을 따르는 헛된 인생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뜻을 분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오 나의 하나님, 나의 생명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온 삶을 맡겨드리오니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소서. 오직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뜻을 이루는 당신의 종들, 당신의 아버지 지체들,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 중보기도 제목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 가정, 우리 가정을 회복하시고 우리 가정에 거룩한 부흥을 일으키소서. 주님께서 주인 되시는 가정, 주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우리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신 주님께 우리 가정의 회복과 거룩한 부흥을 선포하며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가정에 하나님의 뜻대로 아버지 주여 거룩한 회복과 거룩한 부흥이 임하길 원합니다. 우리 가정을 회복하소서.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길 원합니다. 오 아버지, 우리 가정을 회복하소서. 우리 가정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 가정을 회복하시고 우리 가정을 통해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우리 가정을 다스려 주세요. 우리 가정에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을 아버지 주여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우리 가정을 사랑하는 자녀들, 사랑하는 부모 형제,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 주님 손에 맡겨 주여 역사하시고 다스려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 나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두 번째로 가정의 구원과 우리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정을 구원하소서. 모든 지체, 우리 가정들이, 가족들이 한 영혼도 빠짐없이 구원 얻기 원하고 우리 가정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며 우리 가정의 믿음이 자라 아버지께 쓰임받을 믿음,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의 믿음과 구원을 위해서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우리 가정을 구원하소서. 우리 가정을 구원하소서. 우리 가정의 아버지 구원이 임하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부모 형제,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자녀들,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 반드시 구원하셔서 아버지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자라길 원합니다. 어린아이의 믿음에 머물러 있지 않게 도와주시고 날마다 믿음이 자라 아버지께 쓰임받을 믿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 믿음 될 수 있도록, 수많은 영혼을 주께 돌이킬 수 있는 영적 부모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의 믿음을 아버지 성장시키시고 성숙시켜 주소서. 아버지, 날마다 힘을 다해 성심전력할 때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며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세 번째로 중보할 때 우리 자녀 세대와 부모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자녀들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부모 세대 아버지 지치지 않고 믿음의 본이 되며 가정과 자녀를 이끌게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소서. 우리 자녀 세대와 부모 세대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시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주님의 자녀입니다. 주여 아버지, 인내하며 양육하겠습니다. 주여 자녀들을 주님 손에 맡겨드리면 어려서부터 하나님 앞에 헌신되어 쓰임받는 자녀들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든든히 세워지게 하소서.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앞길을 열어주소서. 비전 주시고 꿈을 주시고 말씀 주셔서 아버지께 헌신하여 쓰임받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소서. 우리 사랑하는 부모 세대 지치지 않게 하소서. 믿음의 본이 되길 원하며 기둥같이 든든히 세워져서 가정을 세우고 자녀 양육함에 있어 부족함이 없도록 날마다 은혜와 능력과 믿음과 지혜와 사랑을 더하여 주소서. 주여 영광 받아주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우리 네 번째 중보 제목은 우리 남은 여름 사역과 또 함께 모이지 못하는 앞으로 2주간 만나지 못하는 우리 지체들의 믿음과 삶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붙잡아 주소서. 여름 사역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 지체들의 삶과 믿음을 붙드셔서 아버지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름 사역과 지체들을 위해서 우리 중보하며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붙잡아 주소서. 우리 여름 사역 아버지, 우리 중고청 수련회와 우리 하반기 부흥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들의 삶 속에 주님의 영광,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부모 세대 붙잡아 주시고 우리 아버지 중고청, 아버지 장년 세대, 아동부까지 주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들의 삶을 통해 영광 받으소서. 아버지 하나님, 2주간 아버지 만나지 못하지만 가정에서 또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게 하시고 주님의 증인된 삶을 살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서 간구하며 중보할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소서. 예배자로 살기 원합니다. 믿음이 무너지거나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더 견고해지고 더 아버지 하나님 분명히 체험하는 믿음의 아버지 종들, 믿음의 간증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사랑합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삶의 주인 되신 주님께 우리 모든 삶을 맡기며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소서. 우리의 간절한 믿음의 기도, 눈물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의 모든 상황과 삶의 문제, 기도 제목 맡기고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나의 삶을 받아주소서. 나의 주인 되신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우리 몸된 교회를 맡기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맡기고, 우리 가정을 맡기고, 우리 자녀를 맡기고, 내 모든 삶을 맡기고 아버지 붙잡아 주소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주님을 믿습니다. 그 주님이 믿어지게 하소서. 믿음을 더하소서. 흔들리지 않도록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소서. 아버지 도와주소서. 나의 하나님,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합니다. 나의 아버지 도와주시고 역사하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나의 소망 되신, 나의 생명 되신, 나의 전부 되신, 나의 능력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 삶을 맡겨드리고 받으시고 인도하시고 나타내 주소서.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인도하셔서 불쌍히 주시고 함께하시고 나타내 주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받아주시고 역사하소서. 아버지 주님 앞에 우리 모든 삶을 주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님 앞에 우리 모든 삶을 맡기고 주께서 우리 사랑하는 삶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소서. 나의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소망이신 주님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 위대하신 주님을 믿사오니 하나님 주님만을 바라보며 아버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주님의 영광, 주님의 능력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아버지만이 가능하십니다. 아버지 사랑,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변화시켜주시고 하나님 마음대로 은혜를 체험하게 하시고 아버지 회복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아버지 아시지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이여 만나주소서, 회복하소서. 아버지 앞에 삶을 맡기고 드려 헌신하여 쓰임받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일평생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는 노하와 은혜와 사랑을 아버지 경험할 수 있도록 수많은 사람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받아주시고 역사하소서. 아버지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잖아요. 아버지의 능력이 아니면 살 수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그것을 날마다 체험하고 날마다 경험하고 간증할 수 있는 믿음의 간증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소서.
우리의 선택 더 낮은 곳으로,
아버지, 주님을 의지하며 사랑하는 자들의 삶을 붙잡아 주소서.
우리의 노래 더 낮은 곳으로, 쓰러져 있는
앞으로 이주하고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할 각자 흩어진 삶의 자리에서 예배자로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지키시고 몸된 교회를 지켜주시고 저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믿음을 붙잡아주시고 강목지 못하는 것 든든히 세워주시고 서로 아버지 끈끈이 아버지 기도하며 서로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주께서 붙잡아주소서.
그들을 향해 당신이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우릴 초대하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불쌍히 여겨주소서. 아버지, 믿음을 잃어버린 자들이 있어요. 아버지, 믿음을 붙잡아주소서.
함께하자고 말씀하시네.
믿음의 강한 발로 붙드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소서. 나의 아버지여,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소서.
우리도 예수 따라 함께 가기로 하네.
오 나의 하나님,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께서 받아주시고 인도하소서. 나타내 주소서. 아버지의 사랑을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소서. 살리소서. 아버지 사랑 찬양합니다.